생활 속 요가와 명상. 체지방을 없애고 소화불량에 좋은 강하게 앞으로 숙이기 자세. 오는 이십이일은 동지입니다. 연중 낮이 가장 짧고 밤이 가장 긴 날이죠. 동지를 기점으로 해가 점점 길어지므로 동양에서는 동지를 작은 설이라 하여 크게 축하하는 풍습이 있었습니다. 옛 서양에서도 이날을 해가 죽음으로부터 부활하는 날로 생각하여 하늘과 태양신에게 제사를 지내고 잔치를 벌였습니다. 로마력에서는 십이월 이십오일을 동지로 여겼으며 유럽, 북아프리카, 서아시아 지방에서도 동짓날을 설날로 삼았다고 하네요. 우리나라에서는 동짓날 질병이나 액운을 물리치는 뜻으로 팥죽을 쑤어 이웃과 나누어 먹었습니다. 고려와 조선 초기까지만 해도 동지에는 어려운 백성들이 모든 빚을 청산하고 새로운 기분으로 하루를 즐기는 풍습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처럼 우리 민족에게는 이웃과 나누는 아름다운 정신이 생활 속에 늘 있었죠. 요가에서 이런 우리 정신을 엿볼 수 있는 카르마 요가가 있습니다. 카르마라는 말은 행동이나 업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예컨대 여러분이 댁에서 그동안 소개한 요가 자세를 하실 때 동작을 왼쪽으로 했을 때와 오른쪽으로 했을 때 차이가 많이 난다면 잘 안 되는 쪽을 더해서 몸의 균형과 조화를 꾀할 수 있습니다. 요가 수련은 이렇게 사소하게 신체적인 불균형을 바로잡는 것에서부터 시작해서 잘못된 생활 습관이나 나쁜 자세, 질병에서 벗어나는 겁니다. 나아가 자신의 말이나 행동으로 남에게 불편함이나 피해, 상처를 준 모든 행위, 마음의 문제 등으로부터 벗어나 마음의 평화와 지혜를 얻는 것이 카르마 요가의 가르침입니다. 올해에는 우리 조상이 동지의 모든 빚을 청산했던 것처럼 몸과 마음의 묵은 카르마를 없애는 동지가 되길 바랍니다. 오늘은 완전히 숙이고 낮춤으로써 더 많은 기운을 받아들이는 강하게 앞으로 숙이기 자세를 배워보겠습니다. 이 자세는 음이 지극하면 양이 시작되는 동지와 같은 지혜를 가르쳐 줍니다.
강하게 앞으로 숙이기 자세를 해보겠습니다. 두 다리를 앞으로 뻗고 앉습니다. 허리를 똑바로 세웁니다. 숨을 마시면서 두 팔을 머리 위로 들어 올려 가슴을 펴봅니다. 숨을 내쉬면서 등을 꼿꼿이 한 채로 상체를 가능한 멀리 앞으로 숙여 두 손으로 발목이나 발가락을 잡습니다. 숨을 내쉴 때마다 무릎에 힘을 주며 가능한 만큼 유지해 보겠습니다. 이제 편안하게 손에 힘을 풀고 천천히 상체를 들어 올려 허리를 반듯하게 세우고 숨을 고릅니다. 손으로 발을 잡기 힘든 분은 요가 벨트나 수건을 이용해서 발에 걸고 해보셔도 좋습니다. 이 자세는 소화기 계통을 운동시켜 소화불량, 식욕부진을 없앱니다. 장의 연동운동을 촉진시키고 변비를 없앱니다. 복부 전체 부위, 콩팥, 간장, 위장, 비장, 췌장 등을 자극합니다. 또한 척추의 추간판을 부드럽게 마사지하여 척추 사이사이의 순환을 돕고 척추의 유연성을 높여줍니다. 아랫배, 허리, 등, 넓적다리 부위의 체지방을 없애는 동작입니다.